안녕하십니까. 보통 이 법률에 자기 이름이 들어가면 이게 이제 그 상당히 자랑스러운 영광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끄러운 악명이, 부끄러운 이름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게 영광스러운 이름이 들어간 것도 있죠. 우리나라도 이게 뭐 이런 거 김영란법, 물론 이게 찬반 논란이 있지만 그래도 이게 김영란법 하면 아주 부정적인 건 아니에요. 좀 이게 깨끗한 정치를 하자는 거죠. 김영란법. 또 이게 옛날에 오세훈법, 얘도 이게 깨끗한 정치하자 오세훈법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또 이게 음주운전을 막자 윤창호법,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상당히 의미 있는 이름이 들어가는 법도 있고요. 근데 그 부끄러운 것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외국에서는 뭐 미란다 원칙이라는데, 미란다가 아주 흉악한 놈인데, 근데 그 체포할 때 변호인 선임권, 진술 거부권 고지 안 해가지고 풀려나버린. 그러니까 근데 그 미란다라는 건 아주 흉악범입니다. 우리나라도 그 이런 데 그 흉악범을 방지하기 위한 이런 데 또 이름이 들어가는 이런 부끄러운 이름이 들어가는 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법안이 3개 발의된 것 중에 세 여자가 아주 부끄러운 오명을 쓰고 법안이 3개가 발의된 참 이게 그 전국의 가장 블랙홀, 가장 부끄러운 여자 3명. 이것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이재명 정권이 전전긍긍 상당히 그 심각한 상황이죠. 그러면 이게 누구 어떤 법이냐, 3명의 여자가 누구냐, 바로 이제 그 추미애 방지법이 발의되고, 그 다음에 그 최민희 방지법, 그 다음에 김현지 방지법. 참 이게 부끄럽습니다. 야, 참 이 3명의 추한 부끄러운 여성 3명이 자기 이름이 들어간 법이 발의됐는데 이게 통과만 되면 대박인데 모르죠. 근데 이 발의된 것만 해도 얼마나 이게 부끄럽습니까? 이 세 인물에 대한 여론이 아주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 추미애는요, 보수의 할머니다. 최민희가 보수의 어머니다. 어머니다. 최민희가 어머니가 되고 추미애는 이제 그 보수의 할머니가 된 거예요. 근데 뭐 김현지는 이 두 명보다 훨씬 이게 더 메가톤급, 완전히 뭐 검색을 하든지 부정적 여론이 김현지가 아예 뭐 이재명의 10배입니다. 이재명의 10배, 김현지가 압도해버립니다. 그러면 이건 뭐라 해야 되나? 보수에 떠오르는 샛별? 김현지는 이게 보수의 샛별이라 해야 되나? 추미애가 보수의 할머니, 최민희가 보수의 어머니. 그러면 이게 김현지는 뭐야 이거? 진짜 이게 검색양이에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세 명의 이름을 따서 방지법이 나온 겁니다. 먼저 이제 그 추미애 방지법은 뭐냐? 추미애.
이거는요, 추미애는 이제 그 위원장이 법사위원장이잖아. 근데 위원장이 막 혼자 마이크 잡고요. 혼자 일방적으로 떠드는 거야. 그러게 지 맘대로 그냥 이게 뭐 퇴장시키고 편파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위원장이 너무 이게 그 고압적으로 월권을 행사하는 마이크를 독점하고요. 이런 거를 이게 그 방지법이 놓은 겁니다. 실제 그 추미애 방지법, 이거는 이제 그 당연히 필요한 거죠. 위원장이 권한을 과도하게 그 갑질한다, 갑질한다 이 말입니다. 추미애 방지법. 그게 입틀막인 거예요. 상임위원장이 이른바 입틀막을 하면 안 된다. 이게 뭐 최민희도 과방위원장이니까 같이 해당될 수 있는데 추미애가 유난히 심하죠. 추미애 방지법. 이건 어떤 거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야당 의원의 발언권을 자의적으로 제한하거나 강제로 퇴장시키는 행위를 금지하고 또 이게 상임위원장이 임의로 토론을 종결하지 못한다. 이런 데 그 법안이 발의가 됐다. 이게 바로 추미애 방지법입니다. 야당 의원들을 입틀막하고요. 마음대로 이게 퇴장시키고요. 마음대로 이게 토론도 못하게 하고 이런 게 그 위원장의 월권, 이게 추미애 방지법입니다. 근데 추미애가 이번에 경기도에서 놀라고 하는데 아들 문제를 이슈해야 됩니다. 아들 때문에 정치자금을 허위로, 그때 그 아들이 퇴소할 때요. 훈련소 퇴소할 때 그 보좌관 보내가 기름여가 소고기 사주가 이걸요. 우리 공적인 정치자금 카드로 사줘가지고 추미애가 벌금 50만 원 전과자거든요. 근데 그때 의원들하고 간담회 한다고 허위로 또 이게 서류까지 허위로 적어 아주 추한 여자입니다. 그게 자기 딸 집에 가서 정치자금 카드로 매출 많이 올려준 그 이태원의 딸 집 있잖아요. 이런 자인데, 근데 그 아들이 지금 탈영을 해가지고 황제 휴가. 근데 그 조사를 새로 해라. 재조사가 나오는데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튀르키예로, 터키로. 이게 요즘 이슈가 되니까. 근데 이 문제를 강하게 부각해서 추미애를 어떻게든 이게 떨어뜨려야 된다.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최민희 방지법은 뭐 이번에 최민희가 뭐 갑질도 있지. 추미애처럼 그건 해당되는 거 과방위. 근데 그거보다 뭐다? 바로 이게 그 축의금. 야, 최민희 방지법. 이건 이게 대단합니다. 최민희가 실제 그 갑질하는 것도 있고, 그걸 떠나서도 이게 그 실제 이번에 그 봤잖아요. 산하기관에 청첩장 돌리고, 청첩장만 돌렸나? 거기에 그 계좌 번호하고요. 그 다음에 그 카드 결제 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그 계정까지 만들어서 산하기관 돌리고, 그 다음에 그 과방위 직원들 20명 한대 그 청첩장을 돌리고, 이런 식으로 결혼할 때 산하 유관기관에는 청첩장 이런 거 돌리면 안 된다. 이게 바로 최민희 방지법이죠.
참 최민희도 이게 대단합니다. 이자가요. 이자가 이게 결혼도 1년 전에 해놓고 제대로 한몫 땡기려고 1년이 지나가지고 국회에서 국감 제일 중요한 시점에 결혼식 했는데, 근데 이거 얼마 땡긴지도 말 안 하고요. 그래서 계좌로 들어온 거 930만 원 돌려주라. 근데 보니까 지금 100만 원씩 낸 게 한두 개가 아니다. 그러니까 돌려준 거는 이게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또 왜 분노했냐. 자기가 뭐 양자역학을 공부한다고 딸의 결혼식을 유튜브 보고 알았다. 그것도 가로세로 유튜브 보고 알았다. 이게 말이 됩니까? 가로세로가 이게 우파인데 최민희가 가로세로 유튜브 보고 알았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게 뭐 암세포인데 뭐 T 암세포가 어쩌고 그러면서 이게 그 자유파 자기를 공개한 사람들이 암세포인데, 근데 우리 진영에서 내를 공개하면 어떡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거기에 잘하면 이게 뭐 노벨 생리학상 받겠네. 야, 최민희 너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면 네 노벨상 받겠다. 야. 참 한심한 이게 그 최민희입니다. 이번에 최민희가 막 춤추는 거, 고릴라 춤 막 추는 거 봤죠? 고릴라처럼 이재명 옷 입고 참 이게 그 한심한 하디 최민희 방지법이 두 번째 발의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김현지 방지법, 김현지 방지법, 이거 중요합니다. 이자가요, 원래부터 이게 국감에 넣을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재명이가 뭐 이게 용산에 대기식이 났다. 근데 이재명이가 진짜요, 국감에 만약에 진짜 거기에 뭐 정인으로 나가게 할 생각이 이재명이한테 있었다면, 그러면 이게 민주당 정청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니 김현지 불러라, 정인 나갈게. 왜 막냐. 한마디만 하면 이게 그냥 민주당에서 김현지 보호할 하등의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역할을 분배하는 거예요. 이재명이는 뭐 good cop, good cop, bad cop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는 야, 뭐 김현지 별 거냐, 야 김현지 대기하고 있다가 너게 국회에서 부르면 나가라, 너 대기하고 있으라, 이렇게 역할을 싹 쇼하는 거예요. 근데 민주당에서 뭐라 하냐, 배드 캅. 아니 김현지 오전에 30분 합시다 이러질 않나. 근데 그게 됩니까? 그리고 또 이게 김현지가 오후에 놓으면 정진석까지 부릅시다. 아니 정진석 비서실장하고 김현지가 같은 급입니까? 더군다나 이게 이번에 민주당의 그 운영, 이재명 정권의 운영이 국감인데 정진석 실장이 언제적인데 탈탈 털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말도 안 되는 게 조건을 결부시켜서 결국에 민주당과 이재명이가 짜고 김현지하고 짜고 이재명이는 내보낼 것처럼 하다가, 근데 민주당이 부르면 나간다 했는데 민주당이 안 불러버리는 이런 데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거야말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거지. 이게 국민들이 여기 쏟겠습니까? 국민들이 여기에 쏘을 리가 전혀 없다. 이거요, 반드시 이게 곪아 터집니다. 오히려 김현지 나와가지고 털고 가는 게 낫지. 이런 식으로 이게 김현지 애지중지 현지 이러면서 이게 현지궁 조는 보호한다고요. 계속 막아서고 이렇게 하면요. 언젠가는 이게 비선 터지면요. 그때 되면 이게 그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걸 가래로도 못 막는 엄청난 이게 그 파문이 일 겁니다. 김현지는요. 결국에 이재명이하고 같이 반드시 이게 그 교도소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제 그 운명 공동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제 국감에 함부로 못 나오는 걸 막는 이게 바로 김현지 방지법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김현지 방지법. 근데 하여튼 이 김현지에 대해서 얼마나 이게 여론이 안 좋냐. 실제요. 대부분 이게 국민들이요. 여론이 노잖아요. 대부분 이게 그 김현지가 출석해야 된다. 이게요. 조원 CNI, 스트레이트 뉴스가 조원 CNI 좌파 중에 좌파죠? 좌파 중에 좌파잖아. 조원 CNI. 그게 61.4%가 출석해야 된다. 61.4%. 전 국민의 압도적 다수가 김현지는 국감에 출석해야 된다. 이게 스트레이트 뉴스하고 조원 CNI 좌파입니다. 61.4%. 근데 안 했잖아. 그럼 이게 국민의 60% 이상이 비판적으로 보고 있다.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최민희 있잖아요. 최민희도 사퇴해야 된다. 사퇴해야 된다. 이것도요. 압도적으로 이게 그 많습니다. 이것도 이게 마찬가지예요. 토마토. 야, 뉴스 토마토 하면 이게 좌파 중에 좌파죠? 제가 토마토 많이 출연했거든요. 아주 이게 좌파 방송인데 토마토가 최민희 사퇴해야 되느냐 했더니 전체 응답자의 47.8% 토마토입니다. 47.8%가 사퇴해야 된다. 사퇴해서는 안 된다는 35. 그럼 13%가 높다. 이게 여론입니다. 야, 김현지 출석해야 된다는 60%가 넘고 최민희가 사퇴해야 된다도 13% 이상, 그것도 이게 전부 좌파 여론조사 기관에서 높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추미애, 최민희, 김현지가 우리 보수 쪽에서는 상당히 구세주다. 이렇게 보고 세 명이 다 방지법이 법에 이름이 들어가는 이런 이제 그 오명을 뒤집어썼다. 이렇게 보고요. 우리 끝까지 추미애는 경기도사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떨어뜨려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최민희도 과방위 반드시 사퇴시키게 됩니다. 고발돼 있으니까 처벌해야 됩니다. 처벌. 이진숙 위원장 수갑 그 봤잖아요. 처벌. 그 다음에 김현지도 반드시 끌어내려야 된다. 처벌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는 완전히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